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목이나 어깨가 뻐근하게 느껴진 적이 있나요? 매일 같은 자리에서 자다 보면 베개가 불편해서 잠자리에서 푹 쉴 수 없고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한 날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결국 일어났을 때 피로감이 여전하고 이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고민이 깊어지기만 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준 것이 바로 베네베딩 보드레잠 구름 베개솜이에요. 이 베개솜은 구름처럼 부드럽고 폭신한 착용감을 제공해서 머리를 잘 받쳐주고 목에 무리를 주지 않아요. 사용하면 할수록 목의 피로도 줄어들고 푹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 때마다 이 베개솜을 이용하면 반나절 동안의 피로가 말끔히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 상쾌함을 느끼고 일상생활에서도 에너지가 넘치게 변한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베네베딩 보드레잠 구름 베개솜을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에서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 재구매율이 높은 이유는 단지 가격 때문만이 아니라 진정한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실제 사용 후기에서 이제는 다른 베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많이 접했거든요. 잠자리를 더 편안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방법을 찾고 계셨다면 한번 베네베딩 구름 베개솜을 경험해보세요. 더 이상 불편한 잠자리에서 고통받지 않고 깊은 잠으로의 여정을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